전투에 뒤에서 덮쳐! 내가 제일 잘하는 거! 뒤에서 덮쳐! 룰루 녹여! 녹여! 그렇지, 룰루 컷! 자, 가봅시다. 요즘 핫하다는 정글 헤카림입니다. 오늘도 스스로 고통받기 위해 헤카림을 고르시는군요. 아니 님들아, 세상에 누가 고통받으라고 게임을 해요? 예? 아니죠. 근데 고통을 받게 생겼어요 지금. 아, 그리고 헤카림은 풀캠 도시면 됩니다. 풀캠. 지금 어쩌다 보니까 상대 레드부터 스타팅을 끊었는데, 원래는 블루 쪽 풀캠 아니면 레드 쪽 풀캠 한번 돌고 집 갔다가 오면은 돼요. 제가 뭔가를 빨리 해줘야 돼요. 빨리. 그냥 해줘선 안 됩니다. 뭔가 빨리 보여줘야 돼. 안 그러면은 우리 팀이 내 욕을 할 것 같아. 갑니다. 카타리나 이거 잡았어요. 잡았 잡았. 스킬 좀 맞춰보세요. 잡았어요. 그렇죠. 좋습니다. 이런 거 유지만 잘해주면 돼요. 근데 이 양반은 어디 갔어요? 음, 빠이온. 아니, 야, 이 양심도 없는 놈아, 가렌 들고 이걸 훔쳐먹으려 그래? 이런? 저분은 참 양심이 없으시군요. top갱을 가고 싶은데 상대가 저마가렌이라서 top갱 가긴 조금 애매해요. 대신에 그냥 집을 갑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템 타는 게 조금 특이한데, 원래는 보통 여기서 강타템을 먼저 올리거나 아니면은 트포 아이템을 먼저 올리잖아요. 근데 저는 신발 먼저 갑니다. 그냥 그냥 취향이에요. 존중해 주십시오. bottom이나 한번 뛰도록 하죠. 유차가 백이십 초 남았기 때문에 bottom 이렇게 두 개 먹고 내려가면서 여기다가 핑 하나 싹 박아보고 최소한 시야라도 지어주면 돼요. 아니면 이거 미드 뛰어도 되거든요. 살 것 같은데? 아, 죽었어. 뽀삐짱 죽여버렸! 죽여버렸! 오호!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나한테 킬을 주기 위한 큰 그림이었구만. 아, 맛이 있다. 뽀삐가 텔레포트를 딱 타이밍 좋게 타줬네요. 미드갱을 갈라 그랬는데 조금 애매한 것 같고요. bottom갱을 뛸까 그러면? 어차피 이거 나오거든요, 개복치. 야, 용친다, 용친다, 용친다. 여기서 고라니 노려주면 돼요. 고라니님 전멸로 빠지시고요. 그 다음 룰루 노립니다. 용치지 않아요. 아, 그렇지! <laughs> 이건 죽어도 돼. <laughs> 아, 용 먹었구만. 근데 우리 팀은 어디서 뭘 했죠? bottom에서 두 명을 죽이고 있었군요. 뭐 그래요. 별로 기분이 좋진 않네요. 이거 여기 합류해줬으면은 둘 다 잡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그거는 합류를 안 했고요. 하지만 용을 먹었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입니다. 어, 뭐야 이 텔레포트는. 일단 뜁니다. 유치와 키고 이 키고 뛰어서 여기는 애쉬한테 준내 세게 박아주고요. 톡. 여기서 공포, 평, Q, 평으로 잡아줍니다.
학살 중입니다.
잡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죠? 근데 고라니 어딨나요? 오케이. 상대 궁 빠졌네, 릴리아.
캬호! 없어져버려라! 없어져버려라! 헤카림이 이런 거 좋지롱! 야 릴리아 그만 좀 빨라라! 준내 빠르네 저 쌍놈 새끼고. 일로와! 고라니 새끼야! 고라니 잡았쥬? 근데 우리 팀 지금 개조개고 있쥬? 카정이다 카정! 답은 파밍이야. 아 근데 한타 좋았다. 중무를 가고 싶은데 상대가 물리딜 마딜이 엄청 세요. 그래서 마방템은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 하지만 지금의 상태에서는 중무 가면 녹아버리기 때문에. 어 깜짝이야. 어이씨, 나 이거 칼 치는 소리 내가 때리는 소리인 줄 알았어. 오 깜짝이야. 개놀랐네. 남자라면 인기 기기라고요? 여자 하겠습니다. 싸운다 싸운다! 존니 죽어요! 이게 되겠냐 이거? 잡았구요? 으! 으! 캐릭터 없어져요! 떼라고요? 뭘 떼요? 잘생김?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내가 그런 거는 또 친절하게 떼드릴 수 있지. 에, 그런 걸 떼야 이제 본인이 오징어라는 사실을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좋아요. 와 중무 나왔네. 겁나 세겠다 카타리나. 카타리나 근데 중무를 왜 가? 뗄 것 같긴 한데 굳이 왜 가는지는 좀 모르겠는데? 에 이거 뭐가 원래부터 없어요. 검. 어 여기 전투 괜찮은데? 어 방금 싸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거 카타만 잘 노리면은 뽀삐가 뽀삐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리고 뽀삐가 카타리나 카운터예요 또. 잘만 노리면 진짜 기똥차게 한타 할 수 있는데 궁만 한번 싹 제, 대박으로 긁으면은. 큐호! 야 캐릭터! 야! 움직이지가 않아! 우! 뒤질 뻔 봤어! 나는 빠질게 유미야. 다른 친구로 환생하렴. 한타 잘했다 그래도. 어그로 지대로 끌었네. <laughs> 아 나쁘지 않았어요. 어그로는 꽤 잘 끌었던 것 같아 전체적으로. 오 년 정도만 빨리 여자 있으면 군대를 안 갔다고요? 아 그건 좀 그런데. 그 왜 꼭 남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 군대는 멀쩡히 잘 갔다 와놓고 전역하고 나서 십진자 끊어지거나 몸, 몸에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거. 백에 백 그런 상황이면 아씨 어차피 다칠 거면 군대 가기 전이나 가고 나서 다치지 막 어? 왜 이제 다쳤냐고. 본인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데 주변에서 계속 그래요. 용젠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거 치면 안 될 텐데. 나 이제 뛰고 있는데. 하면은 이속이 더 빨라집니다 이거. 물을 걷는 자. 하자 하자 전투하자. 전투해. 전투해. 뒤에서 덮쳐. 내가 제일 잘하는 거! 뒤에서 덮쳐. 룰루 녹여! 녹여! 그렇지 룰루 컷! 그 다음 릴리아 컷! 누구야 다음? 용? 용 그까짓 거 중요해? 용 그까짓 거 중요하냐고. 아 쟤나 걔나 소나 전말인데 나만 벽 못 넘어. 아 왜 난 말인데 벽을 못 넘는 거야?
뭐세요? 미치셨어요? 나 이거 난입까지 켜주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카타리나님이 난입을 켜주시고 그러네. 와가지고 일부러. 아니 뭐 용은 드셨지만 그래요. 바로는 내 겁니다. 후회했을 뻔? 영광을 그리고 보통 잘 안 가시는데 전 영광 좋아하거든요. 중무보다 더 좋아해요. 겁나 재밌습니다. 잠시만요. 엄크가 떴기 때문에 잠깐 갔다 왔어요. 영광에 일을 더하면은 일광이라고요. 음, 비광이야. 일일 일광 모르세요? 이런. 아직도 개그의 능력이 부족하시군요. 분발하십시오. 헤카림 정글템 끝까지 안 나가고요. 그냥 나머지 템 쭉쭉 올립니다. 정글템 굳이 갈 필요 없어요. 가봤자 뭐 그렇게 막 세지도 않고. 아, 모니터? 모니터 뭐 돈이 없어서 팔았다기보다는요. 잠깐만요. 일단 이 새끼 좀 죽이고요. 으! 안 죽었죠? 여기서 이 스킬 한 번 더 쿨 타임 싹 돌려가지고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핫핫! <laughs> 릴리아 쫄았구나! 쫄았구나, 쫄았어! 나는 켜지고 큐평! 바로 빤스로 졸음 한번 앙 한번 잠 좀 자주시고요. 개꿀잠 딱 잔 다음에 일어나가지고 여기 있는 까다리나 짱을 존나게 쫓아갑니다. 촉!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응, 꺼져! 어디 카타리나 따위가 말이야, 어? 딜을 넣으려 그래요. 안됩니다, 카타님. 반성하십시오. 이 헤카림님께서 두 눈 부릅뜨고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어딜 막 들어올라 그래요. 내가 이래서 영광을 포기를 못해. 영광 이 뽕맛이 지린다니까? 이야, 톡! 게임 끝났죠. 아, 릴리아보다 내가 좀 더 잘한 것 같다? 어허, 안됩니다 여러분. 나올라 그러지 마세요. 끝! 난입 헤카림이었습니다. 아, 뭐 이겼네요. 이겼으면 됐죠? <laughs> 딜량은 뭐 그렇게 높진 않네요. 탱량은 일 등이고요. 카타도 킬값 뒤지게 못하네. 용 다 챙기고 다 뚫어놨는데 너네 다 못하더라. 아, 예, 평범한 어, LeagueOfLegends였습니다. 정글 헤카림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헤카림도 약간 그레이브즈처럼 해야 돼요. 춘내 이기적으로 그냥 먹을 거 다 먹으면서 해야 돼. 약간 그런 챔피언이야. 그래, 이 헤카림이 난입을 들어야 돼요. 정복자보다 난입이 훨씬 좋네, 정글을 확실히. 난입 드니까 딱 그냥 한타 때 딱 터지고 슬로우 무시하면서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잖아요. 넣었다 뺐다, 어? 자연스럽다고. 원래 넣고 빼는 게 자연스러워야 뭐든지 다 순리에 맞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끝내겠습니다. 찍.